오, 사오정 선수. 오, 역주하는 모습. 오, 멋집니다. 좌 코너를 돌아. 좌 코너로. 자, 코스 바꾸고. 사오정 선수의 멋진 모습. 안장에 앉아서 가요. 막 뒤에 또 저러니까 빠꾸라지. 빠꾸란다! <laughs> 오, skidding turn. 좌로 우로. 안장에 앉아가요. 와우. 안마기. 오, 좋아. 오, 재밌어. <laughs> 오, 멋져, 멋져. 어?
아까부터 떵떵거려.
가, 가. 이 어린 것들. 야, 박준성 삼촌 쫓아가라니까, 이 자식들이. 자, 어린 것들을 앞에 두고 달려! Skidding turn, 카운터, 카운터, 커티, 카운터, 점프. 가, 가. 달려라, 달려라. 오, 파워 페달링, 점프. 사오정 선수.
왕년에 상급자도 다 따버린 마음속에서. 아 힘들어. 오, 자, 루익 점프. 오, 아무것도 안 보여주시는 고속 8강 구간. 성호가 길막하는, 성호 안 달려! 이씨, 길막하고 달려 달려. 살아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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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. 아, 이 포크레인 불러서 여기만 좀 깠으면 좋겠어. 이 uphill만. <laughs> 달려! 빠꾸난다! 가, 가, 가. 마지막 피니시. 와, 멋진 자세.